Yeah, 어, yeah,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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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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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고마워요. 진짜 오늘 너무 고마워요. 씨발 만 개나 받았어요. 내일 백사로 갈 거예요. 이 새벽을 비추는 초생달 오감보다 생생한 육감의 세계로 보내주는 푸르고 투명한 파랑새. 술 취한 몸이 잠든 이 거리 휘젓고 다니다 만나는 마지막 신호등이 뿜는 붉은 신호를 따라 회색 거리를 걸었어. 가다 보니 좀 낯설어 보이는 그녀가 보인 적 없던 눈물로 나를 반겨. 태양보다 뜨거워진 나 그녀의 가슴에 안겨. Yeah. 어, 창가로 비친 초승달 침대가로 날아온 새가 전한지 그녀의 머리 핀을 보고 눈물이 핑 돌아 순간 픽하고 날아버린 시야는 오감의 정전은 이미 이미 희미해진 내 혼은 보랏빛 눈을 가진 아름다운 그녀를 만나러 파랑새를 따라 몽환의 숲으로 나는 날아가. 단 둘만의 가락에 오감의 나락에 아픔은 잊어버리게 내 손은 그녀의 치맛자락에 하늘에 날린 아드레날린 하나도 하날릴 없는 이곳은 그녀와 나 파랑새만이 육감의 교감으로 오감 따위는 초월해버린 기적의 땅. 몽환의 숲 하늘에 날린 아드레날린 하나도 하날릴 없는 이곳은 그녀와 나 파랑새만이 육감의 교감으로 오감 따위는 초월해버린 기적의 땅. 몽환의 숲. 감사합니다. 와, 힐링 형님! 힐링 형님 전백 대박이야! 아, 우리 힐링 형님.
Wanna be your bitch tonight.
와, 잠시만. 아, 우리 또 백십만 개. 야, 야, 야. 오케이, 오케이. 야, 어, 어떤 랩 갈까요? 어떤 랩 갈까요? 야, 야, 야.
Yeah, ich liebe die Natur.
어떤 랩, 어떤 랩, 어떤 랩. 야, 야, 문대봉준 왈왈왈 왈왈왈 왈 왈 왈 왈 왈 왈 왈 왈 왈.
Dann streiche mich Pferd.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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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it out.
Bin auch gut zu vögeln. Uh,
Welcome to the jungle, bitch! 아니 씨발 K 형님한테 부금 받았는데 클럽 부금 받았는데 그 새끼 자객이었네. 개 같은 새끼. <laughs> 와, 나 씨.
Yeah. Sucker juice in the 얼음컵 doing 동시 십 번마 신분 is 얼음컵 어 후에 십 번마 어처구니 왔다 연내 라인 어서 나빠 니가 어 마치 turn the fuck up yeah and have a good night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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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ve a good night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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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ve a good night uh uh We don't have a good night. 다 같이 억차겨. What a mess. Oh, where the S O D A? Where you at? Uh-huh. Where you at? Oh, on my table. Yeah, on my table. The power. Four bitches. Red nonsense. Merry Christmas. Hallelujah. Hallelujah. Yeah. Oh, yeah. 날 어제부터 몸 근질거리네. 놀 수 없어 노창형의 비트 깊게 몰입해. 근질거리네. 별안간 내 폰이 울리네. Ring ring 나와 같이 일 인 길이 보이네. 오케이 하는 수 없지. I don't give up shit about tomorrow. 날 이십이 내 나인 이렇지. 쇼미 빠른 빠졌으나 난 여전히 섹시 boy. Me double M got 내 드디 호. 오늘 나는 완전 꼬라. 너를 아는지도 몰라. 가끔 알아보는데도 더 멍청이처럼 놀아. 어, 지금 내게 콜하면 그건 부재중잖아. 나는 turn up fuck up 해야 해. 급하면 거기서 봐. Yo, yeah, what a mess. Alright, S O D A, oh, where you at? Uh-huh, where you at? Oh, on my table, yeah, on my table. Four bottles, four bitches, red nonsense. Merry Christmas, Hallelujah, Hallelujah, Hallelujah. 발걷어 문신이 보이게 oh my god 제 몸매는 분명 실이 조립했어. 눈빛이 통하지. Oh 이리 오시네. 걔 친구가 날 감싸고 걔는 길이 보입해. 오케이 하는 수 없지. We don't give up shit. 지지난주에 이런 일이 또 반대로 있었지. No question no answer ha yo. 그런데도 얘와 쟤는 안 떠나네. 우리 팀 내가 떠날 때 넌 떠나 나와 같이 부주부주하. 우리 집은 시시해 더 멀리 우주 우주 밖까지 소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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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낼 때까지 우린 소소소소 내 어떡해. What a mess. Alright, S O D A. Where you at? Uh-huh. Where you at? On my table. Yeah, on my table. Four bottles, four bitches, red nonsense. Merry Christmas. <laughs> Yeah, yeah, yeah. I just wanna go to party, wanna go to party. I just wanna see honey 스칼리 나미다리. 여왕님 너는 죽었어요. 고민 낮죠 밤이 허. 이 밤이 낮이 될 때까지 다시 낮이 밤이 허 실저 밟으나 채점에 내 고란에 너무 개쩔 때 조파여 내 조사여 쉣 트위치에서 해뜰 때 이 정도는 헤어질 결제 이쯤하고 고다 챙겨 쉣 바로 친구들 집부터 식구가 excuse me 직구 레디 서버지 어 어 어 어 어 예. 고맙습니다. 잠시만요. 야. 예. Yes. 여러분들에게 잘 못하지만 이 노래 한 곡 들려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치타 언니 잘생겼어요.
나에게 돌아오기가 어렵고 힘든 걸 알아. 이제 넌 상처받기가 두렵고 싫은 걸 알아. 네가 떠나버린 그날에 도 모진 말로 너를 울리고 뒤돌아서서 후회해. 미안해. 제발 단 한 번이라도 너를 볼 수 있다면 내 모든 걸 다 잃어도 괜찮아. 꿈에서라도 너를 만나 다시 사랑하기를. 어 미안해. 우리대로 너에게 용서받기보다.
아, 아, 아. 미안해, 에코가 안 들어갔어. 이제 에코가 들어갈 거야. 죽는 게 더 쉬울지 몰라. 이 노래를 불러보지 마. 내 진심이 닿을지 몰라. 네가 행복하기를 바래. 흔한 거짓말도 못하고 돌아오기만 기도해. 미안해. 제발 단 한 번이라도 너를 볼 수 있다면 내 모든 걸 다 잃어도 괜찮아. 꿈에서라도 너를 만나 다시 사랑하기를. Oh, 우리 이대로 이젠 끝이라는 마지막이라는 너의 그 맘을 난 믿을 수 없어. Can't let go, 'cause I never know. 내겐 너 같은 너에겐 나 같은 그런 사랑은 두 번 다신 없어. Nobody knows. Real is now. 고맙습니다. 마지막 랩 한 곡 하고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 동안 연습했었거든요. 한 시간 동안 로, 목 풀었는데 너무 아깝기 때문에.
언니 미안한데 귀가 너무 아파요. 그만해주세요. 화장도 지우고.
아, 아니 진짜 못 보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잠시만요. 좀 약간 지금 스모키 화장한 것 같지 않아요? 좀 약간 스모키 화장한 것 같지 않습니까? 오케이, 기다려보세요. 봄이 눈 같다고요? 당연히 봄이 화장법이니까 봄이 눈, 눈이겠지. 와, 우리 로코 형님!
아, 우리 로커 형님! 이야! 형님, 이거나 먹어 듣고 싶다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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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나 먹어 말고 신곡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딜 쳐다보는 거냐고? 솔직히 너 그래 너 생판쳐 만난 너 왜 널 쳐다보는 거냐고? 궁금해서 설레서 낯설어서 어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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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yeah. 침착하게 서로서로 살살 알아볼까나 baby. 오빠 차 핸들 살살 돌려볼까나. 모르는 게 약이야. 객관식은 첫눈에 찍는 게 답이야. 뜨거운 fire 널 맘 널 맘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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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사랑 새로운 사랑 너무 설레어서 어지러워요. 만남 새로운 만남 너무 설레어서 미치겠어요. 어, 어, 어. 낯선 낯선 여자 yeah. 낯선 향기 yeah. Yes I want some new face. 낯선 낯선 여자 yeah. 낯선 향기 yeah. Yes I want some new face. 앵콜 앵콜 바로 갑니다. 앵콜 바로 갑니다. 저는 무조건 다 라이브로 가능합니다. 저는 저는 엠알 틀지 않아요. 저는 에이알 틀지 않아요. 저는 라이브가 되는 가수예요. 아하, 라이브가 되는 가수입니다. 저는 엠알 틀지 않습니다. 야야야. 내 나이 사십 baby. 우리 엄마 귀한 자식 baby. 하우 하우. 직업은 댄스 가수 baby. 하우 하우 하우. 십오 년째 단단함. Oh yeah. 기술보단 예술이, 실력보단 예술이, 품격보단 파격이, 사치보다는 가치가 좋아. 자신을 love it, 여러분들 love it. 앞뒤 양옆 사람들 I love it so much. 남 걱정에 잠은 자셨냐? 네 시방 밥은 자셨냐? 생선을 먹을 땐 가시발라 먹어. 수박을 먹을 때는 씨발라 먹어. 날 좋아하는 분들 내 사랑 먹어. 욕하고 모욕하고 그랬다 가락하는 분들 모여. 이건 안 먹어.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Oh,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만사가 다 오케이야. 어절시구 옹해야.
재난문자, 감전동 백이십일에서 칠십칠 번지 지진 일어났습니다. 감전동 주민분들 대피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자, 아, 우리 오사카 역시 천백. 여러분들 테스트 때랑 많이 다르다고 하시는데 당연히 테스트 때는 전력의 백 퍼센트를 안 했죠.
코인이요.
자, 여러분들 갑니다. 어떤 곡 해드릴까요? 어떤 곡 해드릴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어떤 어떤 곡 해드려요? 아하. 여러분들, 여러분들 어떤 곡 해드려요? 야, 야, 뭐라고? 다섯 살 때부터 나는 피아노를 쳤어. 바보였지? 이거 말하는 거예요? 잘 몰라요 그거. 꺼지시고요. 야, 야, 어렸을 때부터 나는 밥을 먹었어. 돼지였지? 야, 야, 오케이. 오늘 이 스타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막곡이니까
균이방 스포 미안해요 봉박형들.
이거 간다. 아우, 요! 나 솔직히 말할게. 나 그동안 고민 진짜 많이 했어.
여러 가지 사건 이후로 나 이제 마음 잡았어. 내년은 내 거야. twenty thirteen Moon Swings just music brand new. Yo, 잠깐 쉬는 시간 좀 가졌지? 이건 운동 후의 특보. 어떤 래퍼도 내게 까불지 없어져 너희들의 특보. 부처인 척 해탈한 척 혹은 큰 형인 척하며 네 시체를 내 술독에 담가 해석으로 변해서 하지만 승복. 맨날 공격적이야 맨 성격 대체 왜 저래? 여기 아니야 할래 맞아 임마. 여기 서울시 경쟁서 이기도 더럽지. 마치 비 오는 날 럭비 경기. 이 도시 언저리 끝 언더 위버들이 들이 지내는 허연집이 바로 나의 정신 상태. 난 착한 것은 아니야. 음악만은 정직하게. 예술의 윤리라는 잣대들이 될 거면 넌 진보하지 말고 내 음악도 듣지 말고 닥치고 가서 집 정리나 해. 난 내 할 말은 꼭 해. 넌 딴 래퍼들가 술집에서만 숨어서 하는 말 네 음악에서 절대 못해. 날 망치면 넌 못돼. 내가 족발이면 넌 좆돼. 널 졸라 세게 찬다. 그것은 마치 세대차가 나란히 달려가서 끝까지 밟아. 졸라 세게 밟아서 이빨 서른 네개 나가. 나보고 네가 사람이냐. 그래 그래 이걸 왜 길라면 나 태도 한번 체크해봐라. 반항할 랩 체크해봐라. 봐 실력이 애매하냐. 내 영혼 내가 맴매하냐. 까부는 놈들 맴매한다. 실력이 돈이면 되게 많아. 작업이라면 나는 매일에 아마 때리면 난 내가 아파. 그게 너와 세대 차야. Yeah, 어린 놈아 이게 너와 나의 세대 차야. 하하 비웃어봐. 난 더 웃기려고 스컬 형이랑 만나 반말하고 나시 입고 완전 신나게 레게한다. 레게야마 구라가 악취만 냄새 강하. 그래 이거 실력 생생 맞아. 내 입에 내는 소리 뱅뱅 탕탕. 후. Yes. 야, 야. Yeah. 그 누구보다 솔직해. 여긴 다 사기꾼. 난 누구보다 솔직해. 그래서 날 믿고. 여긴 연기자가 너무도 많은 할리우드. 가장 솔직한 게 오렌지 말리부나 참이슬. 누가 날 알아? 물론 난 다 다 귀엽기. 근데 넌 요즘 거투개랑 똑같아. 알리 없지. Yo. Man, fuck you, have you, fuck you, so 내 가락이 사이에 넌 엿먹어. 너나 나나 똑같아. Fuck, so 실서 착한 척을 지워. 텀블러 이미 경고했었잖아. 왜 건드려? 나의 입이 나이라고 누가 들어? 네 이름처럼 들어. 어우 죄송합니다. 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Yes.
Welcome to the jungle, bitch!
아, 뭐라고? 일 절 개오졌다고요? 진짜로? 아, 우리 오사카 형님 천사. 여러분들 너무 루즈하니까 컨텐츠 해야 되니까 이거 일 절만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마지막으로 이거 일 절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 좀 드릴게요. 갑시다. Yeah. Yo, 난 산 적 없던 전부 내 그래 풋내기 나의 목적. 견적 없는 삶은 오기로 시적 라임을 훌려. 출생 출신 투비지 삶의 깊게 새기 일려. 노력 실력 협력인 내력인 슬로건. 난 눈먼 장님인 오직 한 길로만 걸어. 걱정 아닌 격정 결정적 삶의 여정. 내 설정은 열정 뜨거운 심장이 날 대변. 시련 비련 미련도 날 멈출 수가 없어. Yeah. 좀 더 나답게 사답게 난가를 우리답게 거침없이 거칠게 현실에 맞서 싸우네. 온실속 너와는 다르게 허울의 실타래 속 이 세상과 정반대. 날 향하리 옥사막 위크 오아시스를 찾기처럼 보이지 않는 길이라도 두려움 없으니 난 반하리 또 나를 위해 내 무대 위에 올랐어. 내 순간 훈장과 훈과 땀을 남김없이 태우리. 야, yeah, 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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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Yeah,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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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엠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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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니어 세븐, yeah, 엠씨 모, 야, 아직 눈을 덜 뜬 자 세상이라는 바다 그 속 몸을 낮추간 난 창조물 중에 하나. 길 잃은 전략가 등들이 보인 격투가 지난 십구 년 걸어온 나의 모습 같아. 그렇게 걸었어 난 길은 이방 낯선 자 자신을 찾기 위한 시험에 낯선 자 핑계 속 몸을 숨긴 바람 앞에 고개 숙이 용기를 잃고 등져버린 내 바람의 배신자. 나 이제 두 발 딛고 세상 향해 걸어가. 이 가슴으로 원했던 건 내 의지를 걸어가. 목적을 향한 새도 세상에 원한 개도 그 속에 몸을 싣고 그 무엇도 걷는다. 투에스씨의 선택 누구도 절대로 막지마. 투비지의 맘의 선택 경고를 울려 마지막. 어제를 등졌대도 어제를 다시 원한대도 나 새로운 발을 딛고 Yo 신세 천구백팔십사 날 녹인 내 신세 긴급상황. 그래 날 실세 없이 뛰었지만 무자비했던 많은 날이 내 길을 스쳐가는 내 팔을 겨눠 내 안에 얼어붙은 언어를 녹여내어 정면으로 맞섰고 의욕만 앞선 내게 현실의 욕만 앞서도 기억과 역경들을 발판 삼아 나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 다짐해. 고무든 연습 상속이 내 안에 잉크색을 더 짙게. Yeah 투비지 투지 속에 난 꿈을 꿨지. 내 심장 박동 소리에 작두를 탔지. 세상에 난시에 내 모습과 내 시갈 먹구름에 들이오던 날 절대 태양이 바라보고 있으면 의심한 적 없어. Yo 이 학성기로 앞서보내 더 빡세게 난 나서들을 다 사스리한 후 당신의 가슴 안에 외쳐 이 썩은 물의 흐름을 증명하여 나는 내일도 악역이다 높은 곳으로 하여. Yeah! King of 디제이 디제이 알투 투 비지 절대 멈추지 않아. 마지막 고지의 깃발을 꽂아. Never don't stop. Cypher 비케이 룸발 배치기 Outsider 케이티에스 오비. Let's get it on. 가시가 겉멋뿐인 껍데기 이미 지나버린 시기 패기는 사라져버린 준비되지 않은 시일. 그렇게 기회는 아무 상관없는 듯 날 맴돌며 날 흔들고 있었지. 무너지는 나를 막기 위해 공사판을 전전하던 그때 화려한 조명 아래 밝게 빛나던 형제를 위해 거칠어진 손들은 힘껏 나 박수를 쳤네. 이젠 어제보다 나을 거라는 믿음에 떠오르는 오늘을 보며 내 손에 펜을 깍지고 병든 팔을 도려내 죽을 듯한 고통은 얼룩진 추억으로 견뎌내 이를 악물고 내 안에 전쟁 이겨내 나를 위해 보다 냉정하게 절대 쓰러질 순 없기에 어제의 상처는 오늘의 기쁨으로 발전해 멈출 수 없네. 보다 나는 내일 나는 순수 전투 전통의 마지막 생존자 백 퍼센트 고집불통 내 길을 걷는 삶의 개척자. 아무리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는 생은 죽음의 고비를 넘기면 언제나 자신을 몇 배로 단단히 성장시켰자. 미래를 향하는 열쇠를 짊어진 내 둥가둥이는 변함없이 나를 높은 곳으로 이끌어가. 난 끝없이 고개를 숙여 인내한 노력을 가슴에 새겨 고통의 성장에 믿거든. 난 언제나 자신을 믿거든. 굶주림을 한 개만을 바라보고 달렸던 지난 날의 대지만 끊임없이 노래는 어제보다 발전 내일처럼 빛을 비친 노래도 쓰러지면 어때 부러지면 어때 구겨지면 어때 뭐 때문에 무너지면 어때 날아가라 거침없이 칼을 뽑아나가 오늘 보내자 다시 수백 끊어라. 내 적이라면 칼을 맞대 형제라면 사람한테 너 아니면 내가 죽고 나 아니면 네가 죽는 빌어먹는 바다와다 같아. 여 가지가지 가는 거야. 떠나면 떠나가라. 있는 그 물을 붙여 머리부터 벌써 계속 계속 나 오늘부터 내 이름을 계속 사기 대새끼야. 와! 아! 야! Yeah. Check it. Yeah. 충청부터 제천 꼬맹이 나는 전투개미 깡다구에 불알 투척 둔탁한 듯 맹인 하루를 벌어 하루를 살던 나의 어제는 비틀거리는 팽이 인생의 젖동양 거린가 같아. 위태 위태 혼수 상태 저기 발끝 밑에 라면 한 봉에 하루를 살던 그때 습기 가득한 지하방에서 훗날을 도모한 나는 증오와 분노와 깊은 밤을 함께 내 꿈을 이루기 위해 기회는 누구에게 다가온다. 얼마나 절실하니 너의 꿈과 미래를 위해 무엇을 포기했니? 패기와 용기 어금니 깡문 너의 오기는 대체 네 삶 어디에 투자됐니? Better than yesterday. 필요하다면 짜지 않고 필요하다면 쓰지 않으면 게릴라 전에 개발아 철에 욕심과 사심에 총을 겨누면 나 청년의 꿈을 위해 달리면 여전히 없네. 여기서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달려. Yeah. 달리고 달려 지쳐 쓰러져 모든 걸 잃어 빌어 먹어도 후회할 일은 없다. 세계 지봉 에베레스트를 정복하듯 올라 투비지의 사 번 타자 스나이퍼의 도약 독약을 거침없이 마시는 줄리에 그녀 같은 나의 사람이 나의 주위엔 어제보다 나 오늘 좀 더 나은 미래를 위해 회개하는 창녀 마녀 마녀 사냥을 떠나.
Yeah, 투비지 follow me now. 우리가 왜 우리냐? 어, yeah, how bad do you want it? Yeah, 탁탁 사리 sick, 비케, 룸나인, 배치기, Yo, 케이티씨, 오비, Sniper Sound, Sniper Sound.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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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고맙습니다. 바로 컨텐츠 이어갈게요. 아, 아, 아. 오케이.
I wanna be your bitch tonight.
아, 백 개 고맙습니다. 백 개 고맙습니다. 백 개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또 컨텐츠 또, 어, 재미난 거 준비했거든요. 여러분들 같이 오지게, 예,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Ich liebe die Natur.
갑시다.
Gehe oft spazieren.
일단은, 어, 얼굴 세수 빨리 하고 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형님들.
Dann streichel ich die Pferde.